허팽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매직 서클을 한번 접어볼 텐데요. 어, 지난번에 접었던 건 계속 어, 회전이 되는 거였죠. 자, 어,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어, 회전 모양의 어, 눈이 있는 매직 서클을 접어볼 거고요. 이렇게 입체입니다. 자, 입체고요. 세울 수도 있습니다. 세워서 옆으로 굴리면 이렇게 가다가 예, 넘어집니다. 어, 매직 서클 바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색종이 여덟 장이 필요합니다. 자, 여덟 장이 필요하고요. 자, 영상을 잠시 멈추신 다음에 어, 여덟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자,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색종이를 자, 이렇게 어, 두신 다음에 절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절반을 접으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날개 하나를 잡고 접을 텐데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윗부분에 맞춰서 접어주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어, 펼친 다음에 펼친 다음에 한 번 더 잡고 위쪽에 자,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같은 모양이지만 방향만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접으셨나요? 보시면 어, X가 있습니다. 자, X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뒤로 뒤집어서 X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접었고요. 자, 한 번 더 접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으시면 어, 한번 볼게요. X가 나타납니다. X. X가 총 두 개가 있죠. 자, 왼쪽에 한 개, 오른쪽에 한 개, 요 가운데 이렇게 큰 직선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에서요. 자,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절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조금 차이가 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펼칠 텐데요. 어, 주황색이 보이도록 이렇게 접고, 어, 펼친 다음에 가운데 부분 있죠. 자, 이 가운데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양 끝 있죠. 끝을 살짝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잡고 마찬가지로 끝부분도 이렇게 잡아보세요. 잡고 안쪽으로 그냥 밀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밀면 어떻게 되죠? 아, 입술이 나타났네요. 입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옆에서 보면, 어, 고래 접는 방법과 좀 비슷한 면이 있죠. 이렇게, 어, 일단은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여기까지 다 접으셨나요? 그 다음은 위에서 한번 내려다 볼게요. 자, 이렇게, 어, 작은 날개 두 개 있죠. 네, 작은 날개 두 개를 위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천천히 눌러주세요. 위쪽으로 천천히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눌러주시면 돼요. 조금 보면 직선이 안 되, 안 되죠? 예, 근데 괜찮습니다. 예, 괜찮기 때문에 천천히만 눌러주세요. 천천히 누르고 내린 다음에 가운데 부분 있죠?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눌러주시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좀 눌러주세요. 자, 사실 이렇게 누른 이유는 가운데 이 선이 있죠. 예, 이 선을 예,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날개는 왼쪽으로 있죠. 자, 왼쪽으로 넘기신 다음에 이 가운데 있죠. 가운데 이 선을 기준으로 자, 긴 날개를 잡고 위쪽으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자, 가운데를 기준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좀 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시고요. 자, 뒤쪽으로 넘겨서 자, 마찬가지로 이 날개 있죠. 작은 날개는 왼쪽에 두시고 가운데 선 있죠. 가운데 이 선을 따라서 긴 날개를 이렇게 위로, 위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접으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만 접으면 이제 합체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매직 서클 일부에서는 이 유닛 있죠. 어, 이 조각 하나를 만드는 것까지만 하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우리가 어, 긴 날개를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잡았고, 여러분 이 선이 있죠. 이 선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펼친 다음에 펼친 다음에 이 긴 날개만 보세요. 어, 틈을 벌리고, 벌리면 자, 접혔던 선이 보이나요? 여기랑 여기에 접혔던 선이 있죠. 자, 그리고 자, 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세요. 그러면 아까 접혔던 선을 기준으로 해서 잘 접힙니다. 이렇게 누를 때 주의해야 될 게 이 선이 있죠. 이 선을 따라서 접히도록 좀 눌러주세요. 누르실 때 반대쪽은 뭐 바로 잘 되네요. 하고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러면 어, 뒤에 건 아직 안 접었죠. 자, 모양은 비슷한데 자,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펼치고, 자, 펼친 다음에 자, 틈에 손가락을 넣고 넣고 좀 벌려준 다음에 이렇게 엄지로 좀 밀어 넣어주면 되는데요. 자, 오른쪽 그리고 왼쪽 있죠. 왼쪽을 좀 조심해야 돼요. 자, 왼쪽을 그냥 접지 말고 천천히 눌러서 눌러서 이 선과 딱 맞게, 자, 이렇게 하고 더 눌러주면 됩니다. 자, 눌러서 넣어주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 매직 서클, 자, 이 완성된 모양인데요. 자, 이제 자, 이렇게 몇 개 더를 만들어야 돼요. 맞습니다. 여러분, 일곱 개를, 예, 일곱 개를 더 만들어 오시면 저와 함께 합체하는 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매직 서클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